음흠.
그래서 우리 우리 친구 있는 사람?
친구 있는 사람?
아,
친구 있는 사람?
누가 친구 좀 데려와봐.
나 여기 다 있어.
친구 좀 데려와봐. 나도 여기
나도 여기 다
저도 친구 다
다 있어.
있어, 지금.
있는데요.
응, 감자 불러볼까요?
음.
감자 지금 들어와 있나?
좋아요.
감자 들어와 있진 않은데 카톡 해볼게.
<laughs> 강제 소환.
<laughs> 끌, 끌려오기잖아.
뭐라고 하면 와요.
근데 감자님 우리한테 꽤 많이
<laughs>
근데 감자
끌려왔어. <laughs>
맞아.
지금 뭐 하, 딱히 하는 거 없을 텐데?
카톡이 어딨지? 감자. 어, 온대요.
두 시에 잔다 해 놓고
아싸, 여덟 명 찼다.
예.
자, 빨리 탱커 자리 하나 비워놓고 <laughs>
아유, 아유, 비켜야지. 아유.
남는 거 할게요.
모카띠.
저는 자신이 없으니까 탱 들게요.
리퍼 들어. 리퍼 들든지 무도가 들든지.
어라. <laughs>
으유.
저거 쉬, 쉽게 깨달라는 그 <laughs> 기도물 아니야?
<laughs> 기도물. <laughs> 기도 메타.
어, 누구 따라가요?
탱커 선택하세요. <laughs>
너 감자랑 갈래? 이랴띠랑 갈래? 아니야, 쟤 감자랑 붙으면은 파탄 나, 안 돼.
<laughs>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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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아니, 둘 다 헤딩이잖아요.
어?
아.
아는 사람이랑 짝짓는 게 낫지.
참가 조건에 맞지 않는 파티원이 있대.
그래.
안녕 사람.
아! 내가 안 열었나 보다. 죄송해요. 잠깐만.
<laughs>
어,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올, 올샬, 올샬. 지식신의 항구.
울겠다.
저 다급한 소리 너무 웃겨.
<laughs> 우리, 우- 우리 그런 걸로 꼽추는 파티가 맞긴 한데요. <laughs> 장군님이랑
아, 누가 안 열었냐?
아,
<laughs> 다들
아, 누구냐.
죄송해요. 아, 생각해보니까 안 열었구나.
가만히 있는 겁니다. <laughs>
맞아.
자수하라.
장군님 아니었으면 다, 아, 뭐냐. 아, 누가 안 열었냐 이러면서 다 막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레알, 개꼽줄 텐데.
<clears throat>
상관없.
조심하세요.
아,
장군님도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저희 근딜 빡세게 키웁니다.
아, 아이, 그 다
<laughs>
맞아.
열어놔야겠네, 이거.
안 그래도 제가 장고 매도하면서 키웠는데
진짜 웃기다. 상냥한 것도 얼마 가지 않을 거예요.
곧 매도 당하겠지. 음, 얼마 안 남았어.
나나.
장군님 이제 저처럼 되시는 거예요.
원래 근딜은 좀 혼내야 돼.
<laughs>
마맹 보셨죠? 저렇게 혼나는 거예요. <laughs>
제 실수 한 명에 세 명이 달라붙죠?
아니, 레알 장군님.
님도 그렇게 되실 겁니다.
<laughs>
근데 마맹님만큼은 안 될 듯.
장군님 어제 발리 가름한다.
응.
장판 잘못 갔었잖아. 그거 아마 마맹님이었으면 모카가 마맹아!
아.
이러면서.
맞아. 윽박 질렀다고.
"너 뭐 해? 너 뭐 해?"
<laughs> 너 어디 가?
어, 열었어요. <clears throat>
너 왜 여기 있어? <laughs>
응.
아, 네.
자, 짝꿍 찾아, 짝꿍 찾아.
완전
근데 문제가 있음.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괜찮.
네, 저도 잘 기억 안 나요.
근데 나 잠시만, 잠시만.
가면서 더듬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빰빰이 케이지로
어, 시약 감사합니다. 물론 깬다는 가정하에.
슈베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나 먹었어.
밥 먹어.
맞아, 무지개 없어.
무지개 같당.
나는 서핑, 나는 서핑.
<laughs> 헉. <laughs> 별무,
헉스바리.
나는, 나는 서핑.
별무리 프린짐도 없을 텐데.
있는 게 없네.
나는 서핑, 나는 서핑.
<laughs> 누가 자꾸 중얼거리고 곤지암이야.
나는 서핑, 나는 서핑.
Good good. 잘하는데? 라고 하면 터지겠지?
그 말을 해서 막 터. <laughs>
미안해. 안 한 걸로 해줘.
딜, 딜 타임, 딜 타임.
네. 외생기.
와, 이때 외생기 다들 안 넣었는데 이제 외생기 넣네.
미안합니다.
근데 탱커,
안 나왔어요.
그때보다 훨씬 덜 아프다.
아, 아, 맞아. 나 탱커 때 안 넣었던 것 같아.
그때 말, 말 안 하면은 안 넣었는데.
맞아.
나, 나는 꼬박꼬박 넣었는데.
그러니까 말 안 하면은 애들이 안 넣었잖아요.
기압좌우.
아, 아. 앞. 앞.
아래로 아래로.
아야.
아아아 아, 저 죽어요. 안녕히 계세요.
위로. 아, 저것도 추억이다. 무슨 소리야 방금.
약간 악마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여기 아닌데? 맞나? 여기 아닌가?
페이지 전환이에요.
우린 아파요.
맞네, 맞네.
함지, 우리는 준비해야 돼.
아, 앙아픔 너무 빨리 켰다.
어, 열심히 둘렀어요. 아니, 뭐지? 뭔가 여기서 내가 엄청나게 바빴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일단 뭘 켰거든요?
문제 없어요.
근데 아닌가 싶어서 멈췄는데 맞았었음. 근데 몸이 기억을 하네.
예. 안쪽으로 모여요.
확인하세요.
앞으로 오시고. 상계.
어, 어, 어. 어, 나 이거 죽네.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이거 조졌네. 딜러 아래로.
어, 어, 씨발, 잠시만, 기억이 안 나.
딜러 아래로. 힐탱 위로. 둘이 바뀌었네. 여기 이...
어, 나 이거 날아가냐?
아, 맞다.
아우, 응? 어깨 사셨다.
아이야.
아니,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었네. 그렇게 아플 줄 몰랐어.
넉백인 거
됐다.
됐다, 뭐가.
까먹고
뭐가?
<laughs> 됐다, 뭐가.
뭐가?
<laughs> 넉백인 거 까먹고 있었어요.
아, 약 괜히 깠네.
죄송합니다.
아, 완전 뒤에 가 있었던 거야?
약 까지 말아야겠다.
어어어. 나 때문에.
날아갔어?
맞아, 어쩐지 가있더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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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번호 바꿔, 번호 바꿔.
응?
어, 번호 바꿔 번호 바꿔. 마맹님이 일 번에. 꽤 많이 봤어. 오랜만에 온 거 치고.
마맹님이
맞아, 재활치고
몸이 기억해 아직.
끝에 서, 끝에 서 있는 거 보고 뭐지 싶었는데, 일단 나도 잘 모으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 맞아, 맞아.
아니, 약간 밀려난 순간 아, 맞다.
까다롭네.
골배자니까.
하긴 불친절한 골배시, 골배자씨니까.
뒤로 골배자 뒤로.
이가 어디야? 아.
앞으로.
뒤가 어디야, 뭐야.
여기가 어디야? 진짜 어딜 가도 저 소리를 하는구나.
오랜만에, 오랜만에 화살표를 보게 되는 날이 오다니.
<laughs>
<laughs> 뒤로 엉덩이
아흠, 아흠.
뒤로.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아니 근데 얘가 망토가 있어서 편하긴 해.
앞으로.
아, 잘 보여. 누구랑 틀려.
맞아. <laughs> 누구랑 틀려.
인생 망토하고 다녀라.
그러니까 망토가 진짜 좋아. 이게 보여.
외생기.
누구랑 틀리다니까.
문제 없어요.
그 페류나보단 나아. 아, 페류나 진짜 안 보임. 맨탱 위로 서탱 아래로. 혹시 모르니까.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어머.
그러니까 원래 그래서 우리
엥?
어, 어머.
모여 있었.
응?
엥? 왜 도발이 안 됐지?
끝, 끝나고 당겨야 됐는데.
현월검 피하고.
엥? 나 도발 눌렸는데?
멘탱조 위로. 서팽조 밑으로.
뭐지?
어?
야, 우리 팀 다 어디 갔냐?
어?
나 죽었다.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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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닌가?
어, 살았네.
어? 미안. 어, 미안. 어, 미안.
탱, 탱힐 위로.
탱일 위로라고요?
딜러 아래로.
아,
일로 아래로?
아, 반대인가?
이거 빨리 심하도 안 되겠는데, 처리.
아, 딜러가, 딜러가 위구나.
아닌데?
에?
딜러가 위,
딜러가
그러니까.
딜러가 위.
위잖아.
잘못 왔는데?
근데 아니 근데 이미 터졌어.
뭐지? 도발은 땡겼는데 안 땡겨졌다는 건.
도발을 감자가 다시 땡기는 걸 본 것 같아요.
<laughs>
에, 에, 그랬어요?
마음이 급했나봐.
아니라는데?
근데 뭐, 애가, 배저씨가 잠깐 봤다가,
아니라는데? 우리 촬영하고 있는 거 확인해.
잠깐 봤다가 다시 넘어간 것 같은데?
어, 계속 대기하세요.
이따 다시 봐야겠다.
대기 대기. 궁뎅이로.
아, 공댕이 너무 잘 보여.
<laughs>
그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조라자는 <laughs> 제로자 뭐지?
그렇게 말하니까 약간 제노스 같고.
근데 조라자는 진짜 안 보였어요. 엉덩이가 그 처음 할 때.
맞아, 걘 너무 똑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앞뒤가 똑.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그냥
그래서 그냥
조라자는 절벽이구나.
어라.
바닥에 hitbox를 봐야 돼.
앞으로.
아, 맞다. 안 맞았지?
나이스.
아, 배저씨 아무것도 아니지?
외생기. 힐타임.
야, 딜해라.
힐러들은 족뱅이 타임.
족뱅이 쳐라.
<laughs> 눈물의 힐러들.
괜찮아. 이제 쉴드 적당히 눌러요.
아니 근데 함지 진짜 많이 돌리네.
정신교란 넣을게요.
저요? 저 몇 개 돌렸지? 하나, 둘, 셋, 네 개.
와, 개 많아. 어쩐지 여기서 아픈 적이 별로 없어.
어. 왜냐면 자원이 은근 남거든요, 이쯤에서.
나이스.
무서워 죽겠다.
나이스, 나이스.
어우, 와 이리 아파 이거.
어우. 이거 좀 아파.
이거 원래 좀 아파요.
맞아, 이거 좀 아파요.
골베자가 좀 아파요.
넘겼다. 됐다, 됐다.
와, 근데 한 번에 성공한 건 대단한데?
내 이놈 나온다.
어, good good.
하, 하, 한 번에?
네 이놈!
아니, 이게 웃긴 게 우리가 여러 하나의 기맥에서 다양한 터짐을 다 겪고 난 다음에 깔끔하게 성공하네.
맞아.
어, 우리 이거 혹시 깨면은 극데스 어때요?
그럴까?
단계예요.
어. 아, 오, 띠발 뒤질 뻔. <laughs> 와, 나 금방 진짜 실피범.
힐 달래. 마음이 아프다.
<laughs> 없어, 없어. 아니, 나 방금 되게 기묘한 사실을 깨달았거든요.
뭔데요?
어떤가?
직전 try에 에오스를 안 꺼내고 했었나봐.
아, 개웃기네.
뭐임?
씨. 어, 어떻게
님들은 빨리 피피티 따고 빨리 공룡화 하죠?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들어봐.
자사새끼.
드, 들어봐, 들어봐.
이리 와. 함지 이리 와.
아, 이, 빨리 숨겨줘, 빨리 숨겨줘, 숨겨줘, 숨겨줘.
<laughs> 함지 이리 와. 함지 이리 와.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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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요.
함지 이리 와.
나는 나올 때마다 에오스를 불러야 된다고.
학자
개바쁜데
이거
학자 몇
초생이부터 올라오면
출발해?
기야?
내가 멈춘단 말이에요.
에.
아, 방금 말 개빨랐다.
뿌듯해?
와, 엄청 많이 찍어놔도.
응, 뿌듯해.
여기, 여기 안 왔어, 한 명.
좌우 이슈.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겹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야.
맞아, 그럴 수 있어.
<laughs>
어, 움직여 보여야 되는데.
맞아. 그래서 자기 걸 잘 봐야 돼요.
플레이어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뛰어야 돼.
내 거 잘 봐야 돼.
맞아, 점프해봐야 돼. 헷갈릴 때.
오늘 깰 수 있을까?
웃기다.
제가 그랬죠?
가능한
최저로 안 와도 <laughs> 리트하게 될 거라고.
어,
<laughs> 외생기 타임.
견제 잘 붙여주시길. <laughs> 바로 들어왔어. <laughs>
어, 이러면 좀 늦지 않나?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이거 다음이구나.
딱 맞아, 딱 맞아. 역시 근딜들은 꼽을 줘야 잘하는구나.
<laughs>
가기 싫어.
그냥 평범한 아들들이 됐잖냐. 밖에서 피해요, 밖에서. 엉덩이 앞으로. 장관님 맞았.
장군님 왜 여기 있지? 끌, 끌려간 건가?
어,
아, 네, 끌려갔어요.
네, 끌었어요.
정말 끌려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자, 딜러들
무섭게
아니,
그럴 것 같아서
위로.
끌려가네.
끌었어요.
바로 나오는 줄 몰- 몰라가지고.
라퍼가 플레이어예요.
아, 미쳤나봐.
괜찮아.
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안 괜찮아. 열한 개 너무 일찍 썼어.
괜찮아, 괜찮아. 잔존함석 나와요.
실수하면은 아무래하는 햄스터.
이거 애매하게 멈추는데
네 이놈!
아, 개웃겨. <laughs> 나고, 나고가 고함 질렀어.
아, 스포 누구냐? <laughs>
안에서 맞고 상계할게요.
아까.
혜성부터 옵니다.
기믹 스포한 느낌이야.
아, 맞다.
<laughs> 진짜? 난 갈 하길래 뭐지 했는데 스포였음.
겹치면 안 돼.
아,
뭐, 양치하세요?
뒤쪽이에요.
네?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아, 장군님 맞았어요?
멘탱 소통 좌우로.
네.
도발. 어?
엥?
어?
또 왜 도발 안 갔냐? 엥? 거짓말.
멘탱조 위로, 서탱조 아래로.
거짓말.
안쪽에서 시작해요. 바깥에 있다가 피하기.
집을 버리다.
올라와. 어.
어?
뭐야?
어? 왜,
뭐야, 이거 뭐야?
마미씨가 여기 왜 있지?
왜 우리 세 개나 있지? 히, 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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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리.
함지 힐리미.
아, 우리 어쨌든
삼연속 아니요.
연속이에요.
딜러들 비켜요. 딜러들 비켜 비켜. 힐러랑 떨어져 있어.
삼연속이에요.
안돼.
됐다.
또 죽었다.
연속.
위로 엉덩이로.
우리 안에 있다가 나가는 거였지.
예, 안에 있어야 돼요.
아니야. 쉐어야.
아, 태호야.
어?
아, 나 죽은, 죽네.
어.
살았다.
와, 숨질 뻔했다.
근데 메테오가.
아, 거짓말하지 마라 진짜. 있는 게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힐템 밑으로.
자리 잘 찾아가면 돼. 정신 차리고 똑, 정신 똑바로 차려.
어. <laughs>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laughs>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좋아 좋아.
아, 됐다, 됐다. <laughs> 왜, 왜 됐지? <laughs>
어떻게든 되고 있어.
자각몽, 자각몽이 나를 보살필 것이다.
우리, 우리 파티는 좀 고함 질러야 되는 걸까나?
사이비 아닌 금방?
<laughs> 정신 똑바로 차려.
아, 너무 무서워.
아니 진짜 금방 엥? 나 분명 도발 땡겼는데? 엥? 너무 우울하다.
근데 도발 이펙트가 전혀 보이지 않았어.
너무 무서워.
<laughs>
어,
아니 근데 저 도발 그게 돼 있어요.
아, 버스트 그냥 쏟아부어야겠다.
씹혔나 보다.
죽어, 죽어, 죽어. 죽어 그냥.
끝났다 끝났다. 죽여!
됐다.
죽여.
예.
이기.
탈 것 주라.
어머창. 오, 예쁜데.
창 뭐야. 나쁘지 않은데?
와, 뭐야 이게?
아,
안 먹을래.
어, 후반에 김이 겹치는 게 좀
무기가 안 키워.
무기.
힘드네.
무기 구십삼.
아싸, 나 배짝 구십육이다.
무기 구십삼.
<laughs> 마맹이 왜 이렇게 신났어?
아, 뺏겼어. <laughs> 나 구십 처음 떴는데. 아.
먹을 수 있어.
<laughs> 뭐야, 비웃네?
아,
어?
키키키키.
사사게 신고해야겠다, 이거.
이히. 얄루. 야오.
공룡화 하겠습니다.
구십일이래.
공룡화 하겠습니다. 아, 너무 <laughs> 개킹 받아.
아, 저기 뺨 때리는데?
어?
꼬집을. 맨날 둘이 이러고 놀아요.
뭐야? 개웃겨. 아, 맛있다.
아씨. 아. <laughs> 어. 족뱅이 쳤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깊이 주네,
한 판 더?
감사합니다.
이런다.
아유, 맛있었다.
한 판 더?
음.
재밌겠다.
나 힘들어.
아니 근데 금방 진짜 어떻게 깬 거야?
모르겠는데.
몰라.
그냥 됐어.
아니, 아까 메테오 진짜 어떻게 함.
<laughs>
진짜 대박임.
저 탱커, 저 탱커 안 할래.
아니, 메테오 한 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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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laughs> 떤다.
어.
백만 오랜만인데, 잠깐만. 왜, 나, 나, 나 못 믿어?
아니 제 저를 못 믿어서요.
알았어.
<laughs>
<laughs> 씨, 어디 가는데요?
골배.
골배자 한 번 더.
어?
나 이라 뒤따라가야 돼.
모카씨, 모카씨 주시핑 해놨어.
주시핑?
주시핑 해놔야 되겠다.
주시핑?
주시핑 해놨어.
주시 대상 아니고 주시핑?
주시핑?
주시, 주시핑.
귀엽다, 주시핑.
주시징 찍어놨어요.
<laughs> 야, 마맹이 혹시나 해서 흑여줬는데 역시 터뜨려 주시는구만.
<laughs>
믿고 있었다고.
<laughs> 조롱 아니야 이거?
좋아한다.
용기사 흑야 냠냠이.
뭐지?
<laughs> 진짜.
<laughs> 뭘까? <laughs>
에?
아, 깊이 그만 주시라고요.
깊이요? 나도 나도.
정신머리 없는데. 아, 짜증나. 힐, 힐 안 해.
앙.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알아서 살아, 알아서 살아.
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그것뿐인데.
최악이잖아.
최악이래.
송충이잖아, 이거.
<laughs> 좋아하는 사람한테 송충이 줘야지.
송충이잖아. 송충이를 왜 주는데.
<laughs>
싫어.
오.
힐러 위로, 탱힐 아래로.
함주징. 함주징. 감자 조금 더 끝으로 쓰세요.
아니야, 아니야. 장구야, 너 플레이어야. 장구야, 너 플레이어야.
장군님
장구야, 너 왼쪽이야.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좀 더 좀 더.
어.
옳지, 옳지.
오케이. 거기 거기.
어, 잘했어, 잘했어.
그치.
아, 이렇게?
Nice.
어, 잘했어, 잘했어. 야, 아,
어.
오, 씨, 개 아파, 미친.
잘했어. 아주 처리 잘했다, 야.
Good good.
나쁘시, 옆으로 가, 옆으로 가.
무서웠다.
어.
Sorry. 안에 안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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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 맞았다.
아프겠다.
오른쪽 위로 오세요. 서브탱저 밖으로.
어, 어머.
그거요?
아야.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겹쳐 맞았나 보다.
왜 계속 죽었다.
죽어. 나 메인의 자리 버거워.
우리가 뭘 할 수 있지?
나 메인의 자리 너무너무 버거워.
그래도 생존은 할 수 있겠다.
어,
아, 그럴 수 있어.
나 너무 힘들어.
앞뒤 좌우를 못 봤어.
여기 어디예요? 냅다 깊이 주시네.
나 너무 힘들어. 아,
삼지님 이상할 정도로 말이 없어졌어.
함지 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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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괴롭히지 마.
저 사람 왜 회귀자처럼 됐어?
이상하다. 백마가 더 편할 텐데.
나 괴롭히지 마.
이상하네. 누가 춤춘다.
아.
누가 춤춘다.
너 잘하고 있어.
약간 핵.
가방클 소환 안 했어. <laughs>
저렇게 된다니까?
<laughs> 여기저기서 비명 나오는 거 개웃기네.
내가 에오스를 괜히 안 불렀던 게 아님.
되어 있는 줄 알았어.
그렇다게, 그렇게 돼요.
단전암석 나와요. 이거 줄게.
응? 나 이미 피중이라서 신성한 축복 내가 먹었는데.
아, 개웃겨. <laughs>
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깊이 줘도 돼?
죽일게.
<laughs>
네.
나는 위, 나는 위, 나는 위.
응, 나는 아래.
나는 사, 나는 사, 나는 사, 나는 사, 나는 사.
나쁘시, 나쁘시 저리가, 나쁘시 저리가.
알았어, 알았어. 앙!
웃기다.
갈게.
무서워 죽겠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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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뜨, 뜨.
아, 저 죽어요.
어, 살렸다. 살렸어, 살렸어.
어, 계속 성격 급하죠?
아래로.
아래로.
에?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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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조 아래로. 급해서 뭐 뭔 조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섭조라 함.
썩죠.
맞긴 해. 섭 좀 맞지?
맞긴 해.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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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만 반복합니다.
맞긴 하지.
영원히.
<laughs> 외부 장판 안에 모여있다가 상계.
야, 좀 맞아봐, 리미차게.
네.
근데 우리 다 죽었는데 이것도.
아이, 됐어, 됐어.
오, good good.
나쁘시 저리 가야 돼. 어.
가방클 다시 나와.
될 것 같은데?
아니, 깰 수 있을걸?
앞으로
어, 될 것 같아.
한 개. 안에 안에 모여있다가 한 개.
안에 있다가 밖으로. 어.
아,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어, 안 될 것 같아.
마맹씨 갔다 젠장.
와, 다 갔다.
조졌다.
<laughs>
안 된다. <laughs>
아니, 나 금방 왜 맞은 건지 모르겠어, 해성우. 성격이 너무 급했나?
아야!
아, 야수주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야, 수준이 아니야.
솔직하게 터졌네 그냥.
어기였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에, 어떡하지?
못 깨겠는데?
원래 집으로 돌아올까요?
근데 뭔가 될 것 같은, 될 것 같긴
할만하지 않아요?
어, 할만하지 않아?
너 할만해?
어, 할만하긴 해.
한데.
지금 할만하다고 한 사람 나와봐.
아.
아, 웃기다.
나.
진정해.
아니.
아,
함치 소, 소환사 들어요.
아니요. 저 원래 하던 거 하고 싶어요.
알아, 알아,
학자요?
저, 저 하고 싶던, 하던 거 할래요.
알아, 알아.
오빠 주직 내려놓지 말랬지.
야, 니 뭘 알아?
현학도 될 것 같긴.
왜 몰라? 죽을래?
니가 뭘 알아?
힐러 좌우로, 탱커 위로.
어? 나 왜 한 방에 가냐?
어, 집속이야? 아, 집속이야? 집속인가 봐.
어머.
미안.
아, 두 번 오는 거였네.
집속이었다.
아. <laughs>
힐러만 귀신같이 데려갔네.
거짓말쟁이.
당연함 힐러 쉐어임.
거짓말쟁이.
<laughs>
와, 금방 진짜,
같이
거짓말쟁이.
진짜 개, 개 잘했는데.
함께 함께 가자.
<laughs> 금방 상,
아, 기깔나게
거짓말쟁이.
금방 상계 진짜 미쳤는데.
죽어버렸다.
<laughs>
기깔나게 죽었다.
진짜 상계 개잘 상계를 너무 잘해서 죽었어. 자, 다음에는 내부 장판이에요.
야, 그거 해봐, 그거. 빨리 내 이놈 해봐, 내 이놈.
그거 해봐, 그거 해봐.
이놈!
진짜 나빴다.
이거 조롱이야.
진짜 나빴다.
뒤, 앞, 오자, 뒤 보자.
부좌, 비아 부좌.
뒤야 보자, 뒤야 보자, 뒤야 보자, 뒤야 보자, 뒤야 보자. 뒤야 보자.
디디디.
어, 어, 어.
모카씨!
이아프다라고!
아, 미안하다. 헷갈렸다.
아래로.
아, 맞겠다, 이거.
야, 야, 나 진짜 헷갈림.
서탱조 오른쪽.
어?
아니, 중간에 한번 화면을 돌렸단 말이야.
에이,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깔끔하게 핑크만 하겠냐?
그렇게 됐네요. 그렇게 됐네요.
힐리 한 번만.
피해, 피해, 피해.
네. 이거 뭔데? 어?
집속이에요.
저, 짝, 저, 저 짝이 없어서.
좌우로 나뉘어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힐리, 힐리.
됐다.
어? 어호호호호.
오!
협지,
발 잘릴
오,
협지.
뻔.
와, 협지.
레전드였어. 뒤로, 뒤로, 뒤로.
어, 죽을 뻔 봤다. 저 구출 좀 당겨주실?
아, 언니 못 살아서 어떡해.
어? 이걸 왜 죽어?
이거 살아서 이거 너무하잖아.
어라?
이, 이걸 왜 죽지?
나 혼자 맞을게.
나는
저리가, 저리가. 나 혼자 맞을게.
아니, 그럼 너 어때요? 어.
아니, 금방 왜 죽었지?
이거 혼자 맞는다고 되는 게 아니었다.
그거 해봐, 그거.
<laughs> 이거 조롱이야.
내 이놈!
이쯤 되면 그거 해봐. 그거 듣고 나서 내 이놈 하는 거 아니에요?
리얼.
어. 아, 감자님 안 돼.
감자님 갔다.
아무튼 살았죠?
아이고.
이거 되나?
어? 이걸 괜찮나?
다들 본인 지금 확인하시고.
아니야, 모카씨 저리 가! 모카씨 저리 가!
감자님 일로!
아, 왜?
감자님!
모카씨 플레어야.
어, 나,
모카씨 플레어야.
나 플레어인 거 진짜 몰랐어.
<laughs> 모카씨 플레어야.
나 당연히 내가 쉐어징인 줄.
개웃겨.
내가 저건 줄. 그래서 감자님을 살린 거야. 내가 저건 줄 알고.
아, 개웃기네.
진짜 말 안 됨.
아,
정신, 정신 나갔는데?
막트하죠? <laughs>
에.
아,
나 자야 될 것 같은.
하기 위해 빡 집중한다.
아,
자. 함지 정신 차려.
아, 한지 괜찮아?
모르겠어요.
야, 아니 함지가 갈수록 우리랑 놀면서 망가져가는 것 같아.
이미 마셔. 우리가 망가뜨린 거야?
아니, 너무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웃겨서.
함지 예전에 이렇지 않았는데.
난리가름한다보다 골배자가 더 힘든 거지? 역시 불친절한 골배자씨.
아, 아니, 너무 웃겨서.
내가 괜히 골배자가 더 어렵다고 하는 게 아니야. 이동.
맞아. 기믹 자체는 골배자가 더 어려워.
어.
기믹이 많아.
에?
엉덩이. 그니까.
아니, 사실 그냥, 뭐지?
당신은 왜 자꾸 날 보는 거지?
응?
조금 전에 헷갈린 게 너무 웃겨서.
아, 근데 나 진짜 모름. 그래.
오, 진짜 모른 것 같아서 너무 웃겨.
아, 나, 나, 나 쉐어, 나 뭐지?
외생기.
나 저거 가운데네? 하면서, 아, 그러면 내가 여유 있으니까 부활을 땡겨야 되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
개웃기네.
심지어 내가 세 번 말했는데 멀뚱히 있었어.
맞아. 모카씨 거기 아니야라고 들렸는데. 응?
바람 볼게요.
내가 여,
아,
기압.
이, 아, 오, 좌.
보자.
아, 큰일 났다. 전교 걸렸다.
디아 보자. 디아 보자.